지금 세일 중입니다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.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탭 A7 배터리를 만나보세요. 이만 사천칠백 원에 당신의 갤럭시 탭 에이 세븐을 더욱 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고 더욱 즐거운 태블릿PC 경험을 누리세요. 사 위입니다. 국내산 CB안테나, 차량과 무전기의 완벽. 오십 센티미터의 실용적인 길이로 편리함을 더합니다. 십사 퍼센트 할인된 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. 튼튼한 내구성과 뛰어난 성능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단미 클린케어 음파전동 칫솔 씨엘 이백십 전용 칫솔모로 상쾌한 칫솔 경험을 누려보세요. 두 개 입에 칠천구백 원으로 더욱 건강하고 깨끗한 치아 관리를 시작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필터왕국 위니아 공기청정기 호환 필터로 깨끗한 실내 공기를 만나보세요. 사 퍼센트 할인된 이만 사천 원의 프리미엄 성능을 경험하세요. 쾌적한 호흡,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절호의 기회. 삼성 벽걸이 에어컨 십 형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서울, 경기, 인천 등 넓은 지역 설치 가능. 쾌적한 실내 환경을 오십오 퍼센트 할인.